샬롬, 복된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 첫 표적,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첫 표적, 처음, 얼마나 의미가 있습니까? 왜요? 말 그대로 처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표적. 자, 표적이라는 말은 기적, 이적, 표적, 예, 뭐 같은 동의어로 써도 어, 뭐 별반 다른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표적, 사인, 여러분 사인판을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예수 호매실 교회는 서수원 홈플러스 인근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사인판을 보고 예수 호매실 교회를 찾아갈 수 있겠죠. 표적은 무엇을 가리키는 하나의 사인판이다, 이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처음 일어나는 이 사인판과 같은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은 과연 무엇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가, 이 부분을 살펴보려 합니다. 일 절을 보십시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오늘 이 첫 표적의 배경은 가나, 갈릴리 가나의 결혼식, 혼인잔치가 배경입니다. 자, 상상해 보세요. 두 어, 남녀의 결혼식이 이 당시에는 일주일 동안 계속해서 잔치의 자리로 벌어졌습니다. 흥겹습니다. 말 깔깔깔 웃음, 어, 웃음이 나옵니다. 기뻐해요. 즐거워해요. 또한 이 신랑 신부를 마음껏 축복하는 그러한 결혼식이 지금 흥겹게 막 이루어지고 있단 말이죠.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이러한 흥겨움과 축복과 즐거움의 이야기가 계속 이어졌더냐? 아, 그러지 않았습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 잔치의 포도주, 이스라엘의 이 포도주는 오늘날 우리의 물과 같단 말이죠. 농도의 차이를 달리하여서 아주 묽게 하는 이 포도주는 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오늘 우리들처럼 수도시설이 좋지 않아서요. 그래서 석회수가 꽤 많았습니다. 뿌연 물 있죠. 그걸 어떻게 그냥 마셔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포도주로 이것을 다시금 발효시켜서 정제시키면서 그렇게 묽은 농도의 포도주를 이들은 마시면서 그렇게 어, 물처럼 썼단 말이죠. 그런데 그렇게 중요한 포도주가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잔치의 자리가 스탑이 되는 거죠. 그 흥겹고 즐겁고 축복 가운데 이루어지는 결혼식이 중간에 스톱이 되어지는 꼴, 문제가 발생하는 것 아닙니까? 자, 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거는 와, 문제가 발생했다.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면 중요한 건 뭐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오늘 본문에서 단연코 어, 앞서 삼 절에서 본 것처럼 첫 번째, 그 문제를 예수님께 아뢰고 있죠. 다시요, 첫 번째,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가 발생했다고요? 단연코 예수님께 아뢰어야 합니다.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지금 나의 상황이 이렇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면서 내 삶 가운데 이러한 부분들이 일어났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해결의 키는요, 먼저 있는 상황 그대로를 예수님께 아뢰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기도 안 하는데 누가 기도를 합니까? 그것도 내 문제잖아요. 내 문제. 예, 이 문제를 아뢰어야 하죠. 예수님의 반응을 한번 보시죠. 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자, 여자여. 우리가 우리, 우리의 배경에서는 여자여, 뭐 버릇없는 얘기죠. 하지만 이 당시에 여자여, 귀나이, 기부인을 지칭할 때 뭐라고 바꿔야 될까? 여사님, 사모님, 뭐 이러한 의미로서 존중의 의미로서의 호칭입니다. 어머니에게 존중의 호칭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의 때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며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였음을 선포하는 그러한 복음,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메시아됨, 이러한 자신을 나타내는, 말 그대로 나타내는 그때를 얘기를 합니다. 아직 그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지만 오 절을 보세요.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자, 두 번째 문제가 발생했어요. 먼저 예수님께 아뢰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뭡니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순종의 이야기가 되어져야 된다. 아뢰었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순종이 있어야 합니다. 예, 단연코. 아무리 기도하면 뭐합니까? 내가 순종하지 않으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 이야기들이 제대로 처리될 수가 없죠. 예. 기도와 순종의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함을 무엇보다 오늘 본문은 고스란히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육 절로 십 절까지 그렇게 순종을 하며 나아갔더니 놀라운 일이 펼쳐졌더라. 뭐예요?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우리 이러한 찬양 얼마나 많이 불렀습니까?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너무나도 놀라운 일들이 벌어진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 얼마든지 물을 통해 포도주를 만드시고 반대로 포도주를 통해서도 얼마든지 물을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자, 중요한 게 이제 마지막 하나 더 있어요. 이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 목적이 뭐냐? 우리 오늘 본문 십일 절로 내려가 보시죠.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자, 오늘 말씀의 제목, 첫 표적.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서 이루신 하나님의 놀라운 행하심이었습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그런데 어때요? 이 첫 표적을 행하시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오늘 십일 절에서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이것에 대해서 자신을 나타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결론인데요. 첫 표적, 가시적으로 보이는 것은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들에게, 이것만 우리들에게 남아 있으면 아니 되고요. 정작 남아 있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렇게 놀라운 표적을 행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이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심을 통하여 이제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우리로 하여금 궁금증을 자아내게 되고요. 예수님은 물로 포도주를 변화시키는 것만큼 더 나아가 못할 것이 없는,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온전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구원자이심을 이제 우리로 하여금 나타내시며 보여주시며 그리고 그 가운데 증거하심으로 우리의 왕되심을 보이시는 것이죠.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믿음의 첫 걸음들이 시작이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분, 이것뿐만이겠어요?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미 요한복음에서 우리들에게 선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신랑이 되셨기에 신부된 우리는 오늘도 기쁨으로 혼인잔치 속에 주님과 함께 거합니다. 문제가 있으시다고요? 예수님께 아뢰입시다. 그리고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따르라. 그대로 행하라. 올 이천이십사 년 한 해가 아뢰고 그대로 하는 순종을 통해 혼인잔치의 기쁨이 계속 이어짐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그렇습니다. 신랑 되시는 예수님, 신부된 우리 혼인잔치를 통하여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 가운데 거합니다. 올 이십사 년 한 해가 그러한 주님의 복된 은혜 가운데 온전함을 누리는 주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요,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